이 살랐냐?
엄청 많이 내린다. 한 팀, 두 팀, 세 팀. 우리 포함 한 5팀 가는 것 같은데요. 1층, 2층? 2층 가시네. 하나 내려요 거기.
아이, 죽어라 너.
<laughs> 와?
아!
에?
뒤져 이년. 저쪽에 지금 하나 있어. 뭐냐 넌? 죽고 싶냐 너? 죽을래? 어이 어이.
오.
뒤져 이년아! 뭐하니?
뭐야? 던지는데요? 샷건밖에 없는 줄 알았나 보네.
허접하다 허접해. 응? 아 지랄. 어 지랄. 아 지랄하네. 어? 지랄해? 응? 30초 남으셨네. 예?
에?
예? 예? <laughs> 아,
아니 이거 진짜예요?
아, 이거 빼주세요. 이거 알죠? 예?
에?
3인칭 하면 이렇게 애들이 존버 타니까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. 긴장하면은 또 손이,
아니 이건 긴장 문제가 아닌데요.
아이, 긴장.
루인스를 가지 말죠. 손풀기로 좋은 곳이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이거 싸워야 돼, 싸워야 돼. 이게 안 싸우면은,
싸울 곳은 루인스 말고도 많잖아요. 루인스처럼 무조건 교전이 일어나는 곳보다는 차라리 파라다이스가 나은데.
파라다이스가 더 하드한데.
아니 루인스는 근데 진짜 줍고 골목 돌 때마다 저기 있는데 파라다이스는 그래도 집 먹고 싸울 수 있으니까.
두 팀밖에 안 와? 와, 진짜? 다 죽었다. 내가 제일 1등이야. 너네는 낙하산 피기 전에 나한테 죽는 거야. 응. 자, 스르륵. 아, 씨발, 스르륵을 왜 주냐? 개또라이냐, 너네.
2층 하나, 2층 하나.
예? 2층 어디요? 핑을 찍어주셔야죠.
내려갔어. 1층 내려갔어. 1층 내려갔어.
쟤네 다 바깥쪽에 내렸네. 완전 럭키 비키니 시티.
예? 좀 부족하긴 한데 이것도.
있다, 와있자.
아니 문을 닫아버리시면은. 진짜 옥상, 바로 옥상.
안 될 것 같아. 빼세요.
오케이. 이거 Y자 봐줘, Y자 봐줘. 이거 내가 볼게. Y자 봐줘.
와 있다. 못 봐, 못 봐. 각이 안 나와요. 그럼 아까 오른쪽 집 확실하게 봐주셔야 돼요. 그거 아니면 각이 안 돼 진짜.
아, 북캠 애들.
기절 아니죠?
야, 아니야, 아니야. 총 쏘지 말고 여기 앞을 쏴야 돼. 여기 앞에 있어요. 앞에, 앞에. 여기 앞에 있어요. 어디로 뺐냐?
혼자인 거 보면은 친구는 없는 거 같은데.
아, 존나 쎄한데, 왼쪽. 와, 하나 뛴다, 뛴다. 1번 나무 뒤. 1번 빌딩.
어디 1번 핑?
아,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 왼쪽에.
네.
하나, 하나 컷. 와서. 가야 돼요, 저희. 가야 돼, 가야 돼. 아, 구상 없네. 아, 조졌네, 이거.
저 있어요 구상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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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둘, 둘, 둘. 쏘지 마요, 쏘지 마요.
구상 아씨 하나밖에 없네. 일단 드릴게요. 아 이거 붕대 가자 붕대. 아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여기 붕대 붕대. 어 보인다.
어디에요?
내 앞에 양각. 글로 가요 글로 가요 지금. 양각 잡아. 나이스.
앞에도 있는 거 아니에요?
두 명이 두 명. 다 있어. 다운. 아니 돌 옆에 돌 바로 옆에 있는 나무.
아,
돌 바로 옆에 있는 나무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진짜.